안녕하십니까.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. 이규호의 1일 3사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계속해서 이혼한 사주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혼한 사주는요, 끊임없이 분석을 하셔야 돼요. 우리가 사주 상담을 할 때 상대방이 물어보는 것 중에 이성운에 관한 거, 그러니까 꼭 이혼할 상황에 놓여있지 않더라도 나의 이성운이 어떠냐, 여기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사람은 거의 100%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혼하는 사람들이 그 특징이 있잖아요. 이런 특징만 없으면 그 사람은 이성운이 좋은 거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첫 번째 주인공을 보겠습니다. 을미년 무자월 갑자일 경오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연주가 음인데 흘러가는 게 역행하고 있으니까 남성이에요. 그래서 사업을 놓지 못하는 몹쓸 병이라는 게 있네요. 이러면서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. 가족들에게 사업빚과 고단함을 안겨준 남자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은 계속 사업하면서 돈을 날리니까, 그리고 이제 자기 선에서 끝나면 모르는데 부인하고 자식들한테까지 이렇게 빚을 남겨주니까 이것이 문제다, 이렇게 볼 수 있고요. 지금 여기에 보시면 이 일주하고 시주가 천간지지 다 충을 받고 있잖아요. 이것이 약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도화살이라는 게 여기에서는 부정적으로 나타난다고 볼 수 있는데, 도화살이라는 게 뭐예요? 나 자신을 드러내고 뽐내고 싶어하는 거. 연예인들이 많이 갖고 있는 거라 그랬어요. 그러면 이 사람이 계속 사업을 하는 이유가 그런 것도 있다고 봐야죠. 아, 내가 사람들한테 좀 뽐내고 싶고 드러내고 싶고, 그러니까 내 이름을 알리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강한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직장 생활을 못하고 계속 사업을 한다, 이렇게 볼 수 있고요. 그런데 이분이 보시면 지지가 쌍충이고 그리고 천간이 갑경충인데 일간인 갑목이 경금에 의해서 극을 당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정신적으로도 어때요? 좀 혼란한 스타일, 혼란한 성향이라고 봐야죠. 정신 세계가 그렇게 건전한 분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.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배우자궁이 자오충으로 깨지니까 배우자운이 안 좋다고 볼 수 있는데요. 그런데 이렇게 시주가 전부 다 천간지지 충인 사람들 있잖아요. 시주가 천간지지 충인 경우에는 이 사람이 그 자식운이 안 좋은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분은 이제 빚을 져가지고 이걸 자식한테 넘겨주다 보니까 자식과의 관계는 당연히 좋을 수가 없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흘러가는 대운을 보더라도요, 그 당시에 이제 신청했을 때가 62세 병신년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임오대운에 해당이 됐었는데, 임오대운은 지지가 자오충이 되는 때예요. 그전에는 자미 원진살이었고요. 그래서 이성운이 안 좋아지는 그런 운에 있어서 계속 사업에 실패하니까 결국은 이혼 소송으로까지 가게 됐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
이분은 유통회사 대표고 아들 하나가 있어요. 아들 한 살일 때 이혼했다고 합니다. 2013년 재혼했으나 작년 10월 헤어졌고요. 그리고 현재는 동업하는 연상 여자와 연인 관계에 있다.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. 그러면 연주가 음인데 흘러가는 게 역행하고 있으니까 남성이라고 볼 수 있죠. 그러면 우리가 이성운을 볼 때는 제가 뭐라 그랬죠? 1번이 배우자궁. 배우자궁을 보라고 했어요. 그러면 갑자일주의 자수가 배우자궁인데 잠이 원진살을 이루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목기운 갑목일간이니까 여자를 나타내는 토기운이 한 개가 있고 두 개가 있죠. 그래서 이 무토는 이제 이혼한 그 부인이라고 볼 수 있고, 이 미토가 현재에 만나고 있는 여성일지 그거는 모르겠습니다. 그런데 이분이 이제 젊었을 때 오늘 보면은요, 19살서부터 28살까지, 19살서부터 28살까지 이때의 운이 좌우충이었어요. 그러니까 20대 운이 그다지 좋지 않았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혼을 두 번을 한 거죠. 한 번 결혼했다가 이혼하고 2013년 재혼했다가 또 이혼하고, 그래서 두 번 이혼을 했어요. 근데 이 사주를 봤을 때 이 사주가 목화토금수가 다 들어있고, 그리고 배우자궁이 원진살이 있긴 하지만 두 번씩 이혼할 만한 그런 사주는 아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두 번째 이혼한 대운도 을사대운인데, 이 을사대운이 이렇게 나쁘지 않다고 봐야죠. 그래서 현재 갑진대운, 계묘대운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는데요. 이 갑진하고 계묘도 지금 갑진대운 같은 경우에 진토가 들어가면서 신자진 삼합이 되잖아요. 그러면서 용신인 수기운이 생성이 되기 때문에 이 갑진대운에 얼마든지 좋은 사람을 만나서 그 오랫동안 잘 살 수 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남자분은 자기 사주에 비해서 그 이성운은 상당히 불리하게 진행이 됐다고 봐야죠. 원진살이 있기는 하지만 이 전체적인 사주 구성으로 봤을 때 두 번씩 이혼할 만한 그런 사주는 아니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갑자일주 자체가 사람이 그 이성적으로 좀 그 밝히는 경우도 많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혼자 살기에는 쉽지 않은 그런 사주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내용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분은 여성이고 뜨개질 강사인데요. 병진년 갑오월 갑진일 무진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 토기운이 상당히 많죠. 이분을 보면 20대 초 결혼 후 아이 출산 후 바로 이혼하고 혼자 살고 있다고 했어요. 그러니까 20대 초반에 결혼을 했다가 이혼했으니까 그 임진대운이에 이제 결혼해서 이혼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시어머니와의 갈등이 이혼의 발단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남편보다는 시어머니가 문제였다 이렇게 볼 수 있죠. 근데 이분을 보시면은요, 배우자궁이 진토인데 충이나 원재는 없어요. 그리고 갑목일간이니까 남자를 나타내는 게 금기운인데 금기운이 없습니다. 남자를 나타내는 금기운이 없어요. 이 점이 이분에게 약점이고, 그리고 여기 보시면 편재가 1개, 2개, 3개, 4개나 되거든요. 재성운이 너무 많단 말이에요. 이 재성운이 기신운으로 작용하는데 이 편재를 상징하는 게 바로 시어머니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시어머니의 운이 안 좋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런데 현재의 대운이 기축대운이잖아요. 그래서 이 기축대운이 35세에서부터 44세까지 해당이 되는데 그 당시에 2017년도에 신청을 하셨거든요. 근데 이 기축대운이 좋은 운이 아니죠. 왜냐하면 토기운이 4개나 되는데 또 토기운이 들어오니까 좋은 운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. 그런데 현재 속해 있는 이 무자대운, 2022년이니까 무자대운에 해당이 되는데요. 이 무자대운은 괜찮죠. 지금 이 사주에서 자수가 들어가면서 자진합수가 되고 이 수기운이 용신운이기 때문에 무자대운은 상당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워낙 재주가 많아서 뜨개질 강사로 활동하고 있고 옷가게에서 돈도 벌었고 그림도 잘 그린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. 그리고 성격도 좋고 예쁘다, 남자운에 대해서 궁금하다고 말씀하셨는데 이렇게 장점이 많은 여성이라면 그 좋은 남자를 충분히 만날 수 있는 사주고, 특히 이 55세 무자대운이 상당히 기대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75세 병술대운이 이제 지지충이 되니까 이 전까지 무자대운, 정해대운은 비교적 용신대운으로 흐르고 있기 때문에 이분의 앞날은 상당히 희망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 이 세 분의 그 사례를 봤는데 세 분이 다 어때요? 배우자궁이 충이나 원진, 아니면 십성에서 남자는 재성운, 여자는 관성운이 없거나 너무 많거나 이럴 경우에 이혼하는 경우가 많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이혼하는 사주의 특징 여기에 대해서 잘 파악하시길 바랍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